안녕하세요. 퀀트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 알테오젠이고요. 현재 바이오 종목 중에서 굉장히 기대를 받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제 제대로 반등을 하고 있고, 그런데 증시가 정말 많이 하락한 상황에서 좀 올라오고 있죠. 여러 가지 이슈들도 좀 많은 상황이고요. 자, 국내외 시장 상황부터 짚어보고요. 현 시점에서 쭉쭉 치고 나갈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 보시게 되면 지수가 고점 대비해서 20% 넘게 빠진 상황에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고요. 지난 FOMC 발표 내용을 보게 되면 사실상 금리 인상은 종료가 된 것으로 시장은 해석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확히 월봉상 120선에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인데, 월봉상 120선이라는 것은 10년간 지수 평균 가격에 도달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한국 경제가 코로나 시기를 제외하면 매년 2% 이상 성장한 것을 감안한다면 지수가 과도하게 빠졌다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으로는 거품이 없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외국인들은요, 달러 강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코스피와 코스닥을 매도한 것인데, 환율도 1350원에서 바로 1%나 빠지고 있는 모습이죠. 자, 금리 인상이 사실상 종료된 것이라면 달러가 약세로 이어질 수가 있겠고, 원화 가치가 오르면 당연히 우리 증시로 자금 유입이 활발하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만약에 지수가 강하게 치고 올라온다고 한다면 대략적으로 꺾이는 시점은 1차적으로는 800선과 2차로는 850선. 자, 이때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 혹은 2배로 어느 정도 시장 하락에 대해서 방어를 하시면서 주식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자, 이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는요, 지수가 하락하는 경우, 자, 이렇게 올라가는 상품입니다. 자, 2배 inverse ETN 같은 경우는 2배 올라가는 상품이고요. 자, 그런데 ETN 같은 경우는 온라인 교육을 받아야 하긴 하는데, 자, 상당히 간단합니다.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코스닥은 이제부터 반등을 제대로 노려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코스피도 큰 맥락에서는 다르지가 않습니다. 정확히 120선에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120선이 10년 평균 지수 가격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지가 잘 되는 가격대고요. 이제 알테오젠의 중요한 소식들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표는 미래에셋에서 계속해서 발표를 하고 있는 상위 1% 고수들의 픽이 무엇인지 나타내는 그런 표인데요. 제가 100% 신뢰하는 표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신빙성은 있는 리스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얼마 전에 알테오젠이 상위 1% 고수 픽에 올랐고요. 예전에 5월, 6월에는 포스코홀딩스가 여기에서 1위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후에 급등을 해서 36만원에서 70만원 넘게 두 배가 넘게 오른 적이 있고요. 자, 그래서 이 표가 무시할 것은 못 된다. 개인적으로는 참고할 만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기사가 나왔죠. 알테오젠 1% 낙폭, 공매도 수량 7만 주 육박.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왔는데 이런 기사는 사실상 아무 의미 없는 그런 기사죠. 7만 주 정도면요, 별로 그렇게 의미 있는 숫자는 아닌데 기사까지 낸다는 건요, 의도적으로 개인들의 심리를 위축시키려는 그런 의도의 기사가 아닐까 합니다. 자, 공매도 얘기가 나와서 지금 공매도량이 얼마나 되는지 말씀드리자면 공매도량은 전체 합산해서 80만 주 정도 되고 있고 3조 시총에 500억 원대 공매도량이면 평이한 수준입니다. 자, 많다고 보기에는 살짝 어렵고 딱 평이한 수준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종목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MSD와 독점 계약 협상, 그리고 지속형 성장 호르몬 임상 소식에 자, 이렇게 강세가 나오는 것처럼 시장이 인식하고 있는데, 자, 사실은 상방으로 추세 전환할 시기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기사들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거고요. 그리고 지난 9월 26일에 저가 기준 24%까지 주가를 크게 눌러버렸는데, 자, 그 이유가 두 가지라고 했죠. 자, 외인들의 단기 차익 실현과 함께 일부러 공포 구간을 만들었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물량들을 받아서 다시 기사와 함께 올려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수급표하고 차트하고 같이 보시게 되면 확실히 이후에 개인들의 물량이 지속적으로 나와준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기관 쪽에서 매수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알테오젠은 하락 조정을 마치고 상승 추세로 진행 중인 그런 종목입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이 있죠. 하락 조정이 충분히 이루어졌는지, 자, 그리고 기간 조정이 충분히 이루어졌는지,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 2020년부터 하락을 해서 거의 3년 정도의 충분한 조정 기간을 거쳤고요. 자, 최고점 대비해서 저점까지 거의 78% 정도 떨어진 상황이죠. 그래서 충분한 하락 조정도 거쳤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상승 추세로 전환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주식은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50% 지점, 그리고 마이너스 66% 지점, 그리고 마이너스 75% 이 지점에서 반등이 나오게 됩니다. 알테오젠 보시게 되면 69%에서 한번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77%에서 한번 또 나오고 있죠. 물론 50% 구간에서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주식은 하락, 횡보, 상승의 이 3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요, 정확히 2020년부터 하락을 해서 2022년에서 2023년 상반기까지 횡보. 자, 그리고 이제는 거래량을 크게 터트리면서 상승으로 전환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 시점에서나 그렇게 막 매수하시면 안 되고 정확한 맥점에서 매수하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카톡과 문자를 통해서 맥점과 브리핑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EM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EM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EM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EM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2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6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 시장 대장주급 종목이기 때문에 자, 대장주들 같은 경우는요, envelope를 적용해서 단기 스윙, 단타 매매가 가능합니다. Envelope 같은 경우 10엔벨 적용하시게 되면 거의 정확한 저점을 잡으실 수가 있는데요. 신성 델타테크를 예로 들자면 이미 4차례 정도 10엔벨에서 거의 정확하게 반등해주는 그런 모습이죠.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9월 26일에 envelope 하단선 근처까지 거의 왔습니다. 그리고 반등하는 모습도 보여줬고요. 자, 매매 잘 적용하시는 경우 하루에 20% 이상 수익도 가능했습니다. 대장주와 상승 추세에서의 대형주 종목도 적용이 가능하고요. 자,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적용하시는 방법은 차트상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지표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창이 하나 뜨는데요. 자, 찾기 옆에 여기에다가 빈칸에다가 영문으로 envelope를 이렇게 치시면 자동으로 envelope가 찾아지게 됩니다. 자, 찾으신 후에는 적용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해당 지표가 적용되게 되는데 여기서 envelope 값을 변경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차트 위에 여기 envelope 중심선이라고 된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period와 퍼센트가 각각 20 그리고 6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를 10 그리고 또 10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하락 추세에서는 이용하시지 않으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은 아무래도 급등락이 심해진 상황이고 초보 투자자분들께서는 다소 어려움을 겪으실 수도 있겠다 판단이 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테오젠 어떻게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알테오젠의 핵심 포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실적 성장과 그리고 첫 자체품. 두 번째는 M&A, 머크 독점 계약. 세 번째는 좋은 시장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알테오젠은요, 시총 4조 정도 되는 국내 코스닥 7위 바이오 기업이고요. 차세대 바이오 베터와 기존 의약품과 동등한 효능의 바이오시밀러를 연구하고 개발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일단 현재 주가가 적정한지부터 말씀드리자면 단순히 실적 기준으로만 봤을 때 현재 주가는 비싸 보입니다. 자, 여기 주가 수익 비율 PER 보시게 되면 지난 2분기 실적 기준으로 530배가 나오고 있는데 일반적인 저평가 기준 PER은요 35 이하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바이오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530배는 정말 높은 수치는 맞습니다. 올해 영업이익이 잘 나온다고 하더라도 1,000억 원은 못 넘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시총 4조 정도 되는 기업들은 3천억에서 4천억은 벌어야 적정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은 매매를 안 하는 게 맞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겠는데 절대 아닙니다. 반전이 있습니다. 2023년 알테오젠 IR에서 2024년은 알테오젠이 연구개발 중심 회사에서 글로벌 제약사로 도약하는 첫 해이며 내년부터 상업화 품목이 전세계 시장에 나와서 회사 수익 창출 구조를 만들 예정이라고 이렇게 선언한 것인데요. 그래서 첫 자체 제품 인간 히아루로니다제 테르가제가 올해 식약처의 허가를 받고 2024년에 한국을 시작으로 해서 전 세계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자, 테르가제는요, 통증 완화 및 부종 치료, 히알루론산 필러 부작용 치료 등 다양한 용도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 테르가제 같은 경우 기존 제품들이 부작용으로 인해서 사용되지 못했었는데요. 자, 테르가제 같은 경우 안정성과 안정성을 모두 확보한 제품이고요. 경쟁 제품들보다 약물량을 4배에서 20배를 투여를 더 해도 부작용이 덜 나타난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국내 출시를 먼저 하게 되는데 국내 히알루로니다제 시장이 600억 원 정도의 규모의 시장이고요. 글로벌 시장 같은 경우는 1조 원 정도의 규모입니다. 게다가 매년 성장해서 2026년에는요 2조 원 정도를 달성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목표인 해외 점유율 30%를 달성하게 된다면 단순 계산할 때도 연간 3,500억 정도의 매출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고요. 시장이 계속해서 성장한다고 하면 7천억도 달성하고 자 1조도 달성 가능한 것이고요. 자, 아시다시피 바이오 자체 제품 같은 경우는요, 영업이익률이 상당합니다. 올해 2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 알테오젠의 영업이익률이 45%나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번에 나오게 되는 첫 제품만으로도 압도적인 실적을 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알테오젠 대표께서 말씀하신 대로 2024년이 큰 도약의 시기이며 자체 제품들도 계속해서 출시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두 번째 또 어떤 이슈가 있냐 하면 일단 공식적으로 밝혀진 사안은 아니긴 합니다. 하지만 기대감이 살아있는 그런 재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알테오젠을 둘러싸고 빅파마 기업들이 알테오젠을 인수할 것이라는 그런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던 상황이었고, 알테오젠 박순재 대표님은 자 54년생이고요. 현재 R&D를 계속해서 이어받을 그런 후임자가 없어서 M&A를 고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실제로 예전에 오리온과 연결되어서 M&A를 진행하던 중에 최종 단계에서 대표께서 생각을 바꾸셔가지고 무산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머크와의 M&A 같은 경우에는 알테오젠 측에서 부인을 했지만 자, 일반적으로 기밀사항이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시점에서 당연히 공개가 어려운 것이고요. 이런 사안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소수의 인원들만 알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될 수는 있지만 단정지어서 M&A를 한다 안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알테오젠의 알트비4 피하주사 기술로 개발 중이라고 알려져 있는 키트루다 SC가 2028년 특허 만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후에 바이오시밀러로 시장 진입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그대로 있게 되면 당연히 매출의 타격이 클 수밖에 없겠죠. 자, 살짝 복잡할 수 있는 내용이라서 단순하게 설명드리자면 자, 머크가 알테오젠과 키트루다 SC와 관련해서 독점 계약을 하게 되면 방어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키트루다 SC를 독점 계약으로 변경하게 될 경우 키트루다 SC 관련해서 연간 20조의 매출을 가정했을 때 수령되는 매출액이 알테오젠에게는 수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정이 된다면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는, 국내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는 최고 수준의 매출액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추석 기간에 폴라리스 종목을 추천하면서 분석 영상도 같이 만들었었습니다. 자, 추석 이후에 상한가도 가고 계속해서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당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은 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1,400원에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10%에서 20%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알테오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O1O-28I0-l923.
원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EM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